제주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아파트에서는 계약금과 중도금 전액을 무이자로 지원한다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워 대대적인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5%만 있으면 2027년 4월 예정인 입주일까지 추가 자금이 없어도 이자 부담 없이 분양을 받을 수 있는데요. 최근 제주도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으며 6월 말 현재 전체 분양률이 87%, 33평 기준 96%로 분양 완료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아파트는 제주시 건입동 167번지 일원에서 지하 4층과 지상 15층인 아파트 12개 동 총 728세대와 부대복리시설이 건축되며 입주 예정 시기는 2027년 4월입니다. 제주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아파트의 주력 상품은 84A 타입입니다. 총 공급 세대수는 130세대이며 분양 가격은 7억 5,100만 원에서 7억 9,900만 원까지입니다. 1에서 3층은 낮은 가격으로 책정되었으며 4에서 15층은 동일한 분양 가격으로 책정되었습니다. 84A 타입은 안방과 침실 둘, 거실이 한 방향으로 배치되었으며 안방 내에 드레스룸과 욕실 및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싱크대이고 옆으로 다용도실과 팬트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관에 별도로 팬트리를 갖췄으며 현관 중문으로 들어서면 욕실과 침실이 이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전액 무상으로 제공되므로 확장 시 무상 제공 품목은 기본 옵션으로 갖춰지게 됩니다. 유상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등 가전제품과 주방 상판, 마감재, 아트 월, 조명, 슬라이딩 도어 등이 있으나 시스템 에어컨 외에는 입주 시점에 시중 제품의 가격과 디자인을 확인 후 구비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 판단됩니다. 119A 타입은 넓은 평수 중 가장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총 공급 세대수는 102세대이며 분양 가격은 11억 5,200만 원에서 12억 2,600만 원까지입니다. 1에서 3층은 낮은 가격으로 책정되었으며 4에서 15층은 동일한 분양 가격으로 책정되었습니다. 119A 타입은 안방과 침실 둘, 거실이 한 방향으로 배치되었으며 안방 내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싱크대와 아일랜드장이 비치되어 있고 옆으로 다용도실, 실외기실, 팬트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와 복도 팬트리를 마련하여 수납 공간을 최대화하였으며 현관을 통해 침실 방향과 주방 방향 양쪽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관 옆으로는 알파룸이 있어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제주중부공원은 사업 시행자인 제일건설이 부지의 70%는 공원 조성 후 제주도에 기부 체납하게 되고 부지의 30%의 아파트를 신축하여 주거시설로 조성하게 됩니다. 중부공원의 총면적은 5만 평에 달하며 공원 안에는 숲길, 정원, 놀이터, 잔디광장, 체험숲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며 특히 어린이 체험숲은 다양한 공간 구성을 통해 아이들에게 체험학습 공간을 제공하게 됩니다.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는 공원 서쪽을 주출입구로 이용하게 되며 단지 내 모든 주차장은 지하에 배치하게 됩니다. 총 12개 동 728세대는 남북 방향 위주로 단지가 배치되어 모든 세대가 공원뷰, 한라산뷰, 오션뷰를 공히 갖추게 됩니다.
걷고 싶은 중부공원을 품은 도시의 푸른 숲 이야기. 우리가 꿈꾸는 제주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입니다.
5만 평짜리 개인 정원이 있는 아파트네.
공원에 사는 거니까 공원에 사야죠. 공원에 산다. 공원을 산다.